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내용의 도움되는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확인한 네 가지 신박한 사건들이 있어서 어떤 내용들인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사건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블로그 생태계 변화가 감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인플루언서에 대한 이슈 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음성 검색에 대한 이슈, 마지막으로 맞춤형, 개인형 맞춤형 검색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각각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블로그에 쇼핑 기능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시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공식 블로그 계정인데요. 블로그와 네이버 페이가 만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 안전하고 간편한 블로그 마켓을 오픈한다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블로그에서 일 인 마켓을 운영해 오신 분들께 새로운 소식, 좋은 소식이 될 것 같고요. 결국 내용인즉슨 네이버 블로그에 결제 모듈이 붙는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주 큰 변화이죠. 더 무서운 내용은 터치로 일 초 만에 주문이 완료된다. 즉 결제 모듈 네이버 페이를 통해서 결제가 바로 된다라는 것이죠. 아마 보시는 이러한 형태로 결제 모듈이 붙을 것이고요. 이 부분이 파워풀한 것은 네이버 로그인만 되어 있으면 바로 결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는 베타 오픈으로 운영을 하고요. 그 위에 정식 오픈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일정도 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팀 공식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블로그 마켓은 개인 사업자 등록된 분들만 가입 가능하다라고 하네요. 법인이나 사업자가 아닌 분들은 추후 이용 가능할 수 있게 계획하고 있다라고 하고, 입점 수수료 제로입니다. 소상공인 분들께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선제적으로 잘 대응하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슈상 인플루언서 검색 탭이 신설된다라고 하네요. 참고로 네이버 인플루언서는 여러분들이 인플루언서를 신청을 하시면 네이버에서 그 선정 프로세스를 거쳐서 선정 여부에 대한 결과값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네이버의 인물 등록과 네이버 비즈니스 경제 분야의 인플루언서 등록 선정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러한 상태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에 다시 왔고요. 인플루언서 검색 부분을 보시게 되면 확 달라진 인플루언서 검색 크리에이터를 위한 다섯 가지 변화라는 내용인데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인플루언서 검색 탭이 십이월 십칠일 이후에 새로 생긴다라고 합니다. 결국 인플루언서만을 검색 탭이 생긴다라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통합, view, 중간에 인플루언서 탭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아마 네이버 관점에서 지각 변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냐면 인플루언서 선정에 대한 그 경쟁률이 높아지기 전에 미리미리 신청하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참고로 인플루언서 신청 이후의 선정은 지금 현재 아무나 되지가 않고 기준 요건을 충족을 하셔야 되는데, 앞으로 인플루언서에 대한 경쟁률이 더욱 높아질 것이라는 예상을 제가 하고 있고, 미리미리 인플루언서 신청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인플루언서에 노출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높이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my type을 설정하면 더 정확하고 더 많은 노출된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이 부분은 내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만날 수 있다라고 하니까 미리 선제적으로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 키워드도 확대된다라고 하니까 잘 참고하시고요. 자, 결론적으로는 네이버 인플루언서 영역도 아주 중요한 노출 영역으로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결국 경쟁률이 높아질 것이다 라는 저의 통찰력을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네이버 view 영역은 네이버 블로그 영역과 네이버 카페 영역을 합해서 보여줬던 영역인데, 기존에는 모바일 view 영역에서만 보였던 것인데 지금은 피씨 영역에서 보입니다. 즉 검색 영역의 지각 변동이 저는 본능적으로 느껴지고 있다는 것이고, 그러한 관점에서 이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네이버 인플루언서 영역 경쟁률 더욱 세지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거듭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음성으로 검색하는 시대입니다. 해당 내용도 네이버 자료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이버 서치 앤 테크라고 역시 네이버 공식 블로그인데요. 쇼핑할 때 유용한 음성 검색 꿀팁이라는 내용입니다. 지금은 손가락으로 검색하는 시대를 넘어서 음성으로 검색하는 시대입니다. 네이버 앱을 켜고 검색창에 있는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 검색 결과에 대한 부분이 노출된다는 것이죠. 단순히 이것이 있어서 좋다 편하다 이 관점이 아니라 저는 창업멘탈 코치라는 브랜드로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내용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업자 쇼핑몰을 어떻게 음성 검색으로 했을 때 상에 노출될 수 있는 그 경우의 수를 높일 수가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시라고 이 방송을 남기고 있고, 관련된 부분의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추후 영상으로 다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검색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노출을 시킬 수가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역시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시라고 제가 남기고 있는 것이고, 음성 검색에 대한 검색 트래픽은 앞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저의 촉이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께 도움 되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맞춤형 정보 제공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역시 네이버 자료로서 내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는 개인 맞춤형 검색이 적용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관련된 부분은 네이버 알고리즘이라는 부분인데, 결국 일반 검색 결과와 개인화를 적용했을 때 그 검색 결과가 다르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이 부분은 네이버 알고리즘을 얘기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네이버 알고리즘을 뭐 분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시건 네이버 알고리즘은 그 이상의 것을 구현하실 거기 때문에 굳이 네이버 알고리즘을 분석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보시는 부분인 네이버 블로그, 및 카페 등의 검색 노출 알고리즘, 즉 시스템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다이아 플러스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보고 분석하시려고 절대로 하지 마시고 혹시 메모 가능하시면 메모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하실 때 그냥 하시지 마시고 꼭 보셔야 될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평균 체류 시간이라는 그 데이터가 있거든요. 지금 메모하세요. 평균 체류 시간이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생산하실 때 평균 체류 시간을 올릴 수 있는 방향과 전략으로 블로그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도 정답이 아니라 저는 가설을 얘기하는 건데, 저도 개인적으로 블로그를 하고 있고 누적 방문자가 백만 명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블로그 관련된 강의와 컨설팅 등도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즉 일반인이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될 핵심 통계는 평균 체류 시간이라는 것이죠. 즉 평균 체류 시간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고고익선이죠. 일 분보다는 이 분, 이 분보다는 삼 분이 좋고요. 여러분들의 블로그 게시물을 한 건 보고 빠지는 것보다는 두 건, 세 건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블로그를 운영을 하시고 기획을 하신다라고 하면 상위 노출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도 제가 추후 영상으로 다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정리를 하면 대한민국 로컬 시장에서 검색 시장의 주도권을 네이버는 꾹 이어가겠다, 아니 더욱 강화를 하겠다라는 그러한 이제 의지를 천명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경쟁률이 더욱 높아지기 전에 서비스 초반에 진입하자라는 저는 시사점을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로 인해서 블로그도 하시고 인플루언서도 도전하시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인플루언서에 대한 경쟁률 분명히 올라갈 것이고 선정에 대한 난이도도 분명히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미리 신청을 하셔서 인플루언서 자격을 미리 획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정보는 돈입니다. 지금 노하우가 중요한 게 아니라 nowhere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정보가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적극적으로 탐색을 하셔서 여러분들 업무에 적용을 하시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 머리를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머리를 믿지 말고 여러분들의 손가락을 믿으십시오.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무리 많은 정보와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으면 그 정보는 무용지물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간절함과 약간의 열정 그리고 약간의 성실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손가락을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 온라인 마케팅 시장의 주도권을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내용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내용으로 영상을 남겨드렸고요. 저는 추후에도 여러분들이 사업하는 데 도움되는 더욱 다양한 정보와 돈이 되는 생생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